이재웅 전 대표 측의 공개매수로 급등했던 쏘카 주식이 마진콜 회피 의혹이 제기되면서 십칠 일 구 점 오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쏘카는 전일 대비 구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일만 오천백오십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개장 직후 삼 점 팔팔 퍼센트 내림세로 출발한 주가는 한때 십 점 일오 퍼센트 급락해 일만 오천오십 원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이재웅 전 대표가 소유한 벤처 캐피탈 업체 에스오큐알아이는 같은 날부터 다음 달 이 일까지 쏘카 보통주 십칠만 천사백이십구 주를 주당 일만 칠천오백 원에 공개 매수한다고 공고했습니다. 해당 공고 당일 쏘카 주가는 십칠 점 팔칠 퍼센트 급등한 일만 육천칠백오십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에스오큐알아이가 공개 매수 전 여러 차례 주식담보대출을 받은 사실이 드러나면서 마진콜을 피하려는 목적으로 주가 부양에 나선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에스오큐알아이는 지난해 쏘카 주가가 일만 팔천 원 이상일 때 제주은행과 푸른저축은행, 아이비케이 캐피탈로부터 총 삼백오십억 원의 주식담보대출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공개매수 직전 주가는 일만 사천 원대까지 하락해 있었습니다. 쏘카의 주가는 지난해 말보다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으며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에 에스오큐알아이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공개매수를 선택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도 이와 관련해 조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